명목상은 솔솔 말솔 주기에 뿌렸다는데 시료를 검사해보니까 경찰 조사에서도 제초제에서 죽었다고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뿌릴 당시에 그 약품을 증거자료로 회수를 못하니까 증거 불충분으로 이제 수사가 마무리됐는데요. 시료 검사하니까 이제 제초제에서 죽었다고 이렇게
아, 오래돼서 삼 년 전 일이니까요. 음. 그 다 이제 안 보이는데 이 나무를 가지고 제가 이제 우리 연구진들이 이 연구진들이 제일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은 정부 산림청에서 검진단을 만든 다음에 소나무 재선충을 자기들이 오만 마리씩 넣겠다.
Three, three years ago it was uh, infected. But artificially infected. And now it's cured with this data.
그 다음에 한 달 후에 와서 우리 편백 백신을 예, 살리려고 하면 주사를 놔봐라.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는 삼 년이 지나서 잘 태어날지 안 볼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 소나무 재선충을 감염시킨 흔적이 있고 한 달 후에 이제 편백 백신을 주입한 흔적이 있습니다. 이제 한 산림과학원의 유명한 박사분인데 선충학 박사예요. 이분이 직접 자기 연구원들을 들어와서 나무 하나당 오만 마리의 소나무 재선충을 감염을 시킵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한 이십 년 동안 연구를 해보니까 하늘수가 소나무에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선충을 감염시키는 것은 평균 정확한 데는 아직도 여러 가설이 있는데 한 오백 마리에서 한 천 마리 정도로 보고 있어요. 오백 마리, 천 마리. 왜? 하늘소 한 마리가 한 만 마리 정도의 선충을 가지고 있는데 하루에 열 번씩 이렇게 옮겨 다니다 보면은 한 번 자라에 천 마리 떨어지고 그 다음 또 날아가면 천 마리 또 옮겨놓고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만 마리가 다 없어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돌아다니냐 감염도 안 되고 별거 아닌 거지요. 그러면 한 천 마리가 감염되기 시작하면 한여름 이렇게 날씨가 덥고 저기 예, 따뜻하고 그러면 한 달 정도면 소나무가 벌써 내부적으로는 죽어 있어요. 근데 겉으로는 약간 노란색이 되는데 실제적으로는 내 속에서는 가도관이라고 하는데 물관에서 물이 흐르지 않고 이미 죽어 있는 상태예요. 겉만 그렇게 차이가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사람도 죽었으면은 가까이 가서 숨 쉬는가 안 쉬는가 보야지 겉으로 십 미터, 백 미터에서 보면 잘 안 보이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현상이에요. 이렇게 주사를 놓으면, 이 주사는 오월 십일일 날 났는데 유월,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백신을 한 달 후에 유월 일일 날 백신을 줘놨어요. 한 달 후에. 그렇게 했는데 유월 말까지 나무가 안 죽고 칠월 초에도 안 죽고 그러니까 야, 이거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전 증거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 와서 제초제를 한 삼, 사 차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씨씨티비 증거에 의하면 삼, 사 차례를 제초제를 뿌려요.
이 씨씨티비에 찍힌 겁니다. 이게 <laughs> 저쪽에도 있고요.
그래서 그들이 몰랐지요. 한 팔월 달에 아, 와보니까 이상하게 소나무가 길 옆에 있는 거 다 죽고 내부도 많이 죽었어요. 그 씨씨티비 카메라에 메모리 칩을 꺼내서 보니까 동영상을 보니까 그런 게 있어 깜짝 놀랐어요. 야, 이거 같은 공무원으로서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설령 복지부동하는 사람이 있어도 이렇게 방해하는 것까지 있을 수가 있겠는가 생각이 잘 안 들었어요. 근데 농약상에 가서 전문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뿌리는 것은 가짜일 수도 있고 세 번, 서너 번 중에서 한 번이 진짜일 수도 있다. 증거인멸하고 실제적으로는 농약을 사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이렇게 뿌리다 이렇게
를 한번 해보자. 그리고 기네스북에 이것을 한번 올려보자. 그것은 세계에서 없는 것을 만들어내는 이 두 기구인데 그게 과연 여기 우리 앉아있는 초라한 우리가 이걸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잠시 가져봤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들의 열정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희망적인 생각을 하나하나 모아가면은 저는 충분히 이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저는 희망적인 생각을 갖습니다. 마침 이곳은 원희룡 제주도 지사께서 모든 행정의 정치적 일을 맡아보시는 분이신데 상당히 긍정적이고 또 이 세상을 보는 눈이 누구보다도 앞서서 보고 있는 분이 원희룡 제주도 지사입니다. 저는 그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여기에서 업적이 만들어지리라는 희망을 갖습니다. 또 본인은 오늘 여러 가지 일정이 바빠서 못 오시고 행정부지사, 부지사입니까? 부지사님이 공항에 나와서 특히 외국에서 오신 우리 교수님들을 맞이하는 그런 정성을 우리가 보았고, 또 이 자리에는 또 우리 과장님이 직접 나와서 이곳에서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제주도 바로 여기에서 유네스코 해외 등재할 수 있는 이 재선충의 이 소위 새로운 역사가 전 만들어지리라는 확신을 갖습니다. 이렇게 도와 그리고 실무자들이 관심을 가져주면은 저는 이 일은 좀 빨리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우리 지사님이 이 자리에 안 왔지만은 지사님과 아까 공항에 나왔던 우리 부지사 그리고 과장님 이분들에게 여러분 큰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어제 서울에서 대한민국 국회에서 가장 큰 강당이라고 하는 국회 도서관에서 한 오백여 명의 많은 관심 있는 분들이 오셔서 뭐 시작할 때나 끝날 때 똑같은 인원으로 자리를 지켜주면서 관심을 가졌던 이런 것의 연장선상에서 어제는 세미나였고 오늘은 현장을 보는 참으로 어, 이 준비를 해주신 우리 김도훈 어,
어, 아마도 그래서 이 살선충 효과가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도 이번에 이 처음 실험을 할 때 와서 봤는데 열두 그루가 살아있다는 거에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이게 오만 마리의 선충을 주입을 한다는 거는 죽어라 하고 독약을 푼 거나 똑같습니다. 아까 성창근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어, 백 마리의 소수염 하늘소가 한꺼번에 달려들어 뜯어 먹어도 그만큼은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결국 극한치의 선충이 들어간 상황에서 지 팔백십을 주입한 소나무들이 살아있다는 것은 일단은 과학적으로 또 통계적으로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것이 아마도 세계 최초, 세계 유일의 과학적으로 검증된 치료제, 예방제 그 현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의원님 또 많은 내빈, 외빈께서 오셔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데 이 모임이, 이 노력이 우리 이 열두 그루의 소나무가 유네스코의 자연재산으로 등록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다음으로 모타 교수의 의견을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Professor Manuel Mota, please come out. 모타 교수는 유럽의 재선충 최고 전문가로 책도 쓰고 논문도 내고, 이 재선충 그러면은 모두 이분한테 연락을 합니다. 이분이 오늘 이번에 심포지움도 참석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살아있는 소나무를 보시고 어, 개인적 의견을 좀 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Your opinion in English and I will translate.
Thank you very much. I'm sorry I have to speak in English because my Korean is not very good. <laughs> Very, very poor. Um, I would like to give a general opinion of what I have seen and what I have known from the work, especially from Professor Chang Sung, who has been kind enough to uh, send me some information and to also know what's going on. However, I feel that because everything is spoken in Korean, <laughs> I feel that I have bits of information which I still have not been able to put together to get a complete picture of the situation. But would you like to translate right now just, just a little bit?
오케이. 일단 한국말을 못해서 죄송하다고 <laughs> 얘기를 했고요. 아주 못한답니다. 아, 이 자리에 와서 지금 이것을 보고 있지만 아, 대부분이 한국말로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연구 들여다보면서 성창근 교수님께 설명을 좀 들어야 자세하게 자기 의견을 얘기할 수 있다고 지금 얘기하고요. 학자로서 상당히 조심성스럽게 조심성 있게 얘기하는 거 맞습니다.
Okay, my opinion from what I have seen is that the work that has been done here is very impressive. That means that it seems to me that you have achieved something special which has not been achieved elsewhere in the world. Not in Japan, not in China, not in, in Europe, in Portugal. That is something that's very, very impressive. I see you want to put it on the Guinness uh, Book of Records, what I see.
Exactly.
However, uh, okay.
I, I will translate right there. 지금까지 봐온 바로는 여기서 일어난 이런 실험들이, 검증들이 세계 최초로 진행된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상당히 감명 깊게 인상을 받았습니다. 일단은 과학적으로 또 통계적으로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것이 아마도 세계 최초, 세계 유일의 과학적으로 검증된 치료제, 예방제 그 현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의원님 또 많은 내빈, 외빈께서 오셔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데 이 모임이, 이 노력이 우리 이 열두 그루의 소나무가 유네스코의 자연재산으로 등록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다음으로 모타 교수의 의견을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Professor Manuel Mota, you can come out. 모타 교수는 유럽의 재선충 최고 전문가로 책도 쓰고 논문도 내고 이 재선충 그러면은 모두 이분한테 연락을 합니다. 이분이 오늘 이번에 심포지움도 참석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살아있는 소나무를 보시고 어, 개인적 의견을 좀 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Your opinion in English and I will translate.
Thank you very much. I'm sorry I have to speak in English because my Korean is not very good. <laughs> Very, very poor. Um, I would like to give a general opinion of what I have seen and what I have known from the work, especially from Professor Chang Sung, who has been kind enough to uh, send me some information and to also know what's going on. However, I feel that because everything is spoken in Korean, <laughs> I feel that I have bits of information which I still have not been able to put together to get a complete picture of the situation. But would you like to translate right now this, this little bit?
오케이. 일단 한국말을 못해서 죄송하다고 <laughs> 얘기를 했고요. 아주 못한답니다. 아, 이 자리에 와서 지금 이것을 보고 있지만 아, 대부분이 한국말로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연구 들여다보면서 성창근 교수님께 설명을 좀 들어야 자세하게 자기 의견을 얘기할 수 있다고 지금 얘기하고요. 학자로서 상당히 조심성스럽게 조심성 있게 얘기하는 거 맞습니다.
Okay, my opinion from what I have seen is that the work that has been done here is very impressive. That means that it seems to me that you have achieved something special which has not been achieved elsewhere in the world. Not in Japan, not in China, not in, in Europe, in Portugal. That is something that's very, very impressive. I see you want to put it on the Guinness uh, Book of Records, I see.
Exactly.
However, uh, okay,
I, I will translate right there. 지금까지 봐온 바로는 여기서 일어난 이런 실험들이, 검증들이 세계 최초로 진행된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상당히 감명 깊게 인상을 받았습니다. 어, 전 세계 최초이고 미국도 유럽도, 미국은 안 했고 말씀은 유럽과 일본도 진행하지 못한 이런 실험들을 진행해서 상당히 감명 깊다까지 얘기를 하셨고요.
we will have in Europe upcoming scientific meetings in which I will present what I have seen and what I think is a very positive action, which involves, uh, well, we have one in May next year in, uh, in Belgium, and uh, I'm sorry, in, in France.
When is that? Okay. Right.
Um, there's also some other meeting that I can't remember right now. But anyway, the meetings where I will go and which will talk about pine wilt disease, I will certainly mention and highlight this new thing that you have here. I would, however, recommend uh, the following, which is these.
Can I translate so far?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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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course.
I, I can't remember everything. 제 이 기억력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아서 여기까지 일단 통역을 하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본 거, 들은 것들을 어, 최소 지금 내년 오월에 있는 재선충 학회, 블라스에서 열릴 재선충 학회에서 자기가 직접 발표를 하겠답니다. 어, 그리고
Especially in, in France, there's going to be a big nematology meeting in France next year. Big International Federation.
다음 오월에 전 세계 국제 선충 학회가 있답니다. 거기에서 이거를 얘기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하시면 좋겠다라는 제안 사항을 지금 말하려고 하는 순간에 제가 마이크를 뺏었습니다.
Okay, finally, um, I would like to recommend, especially
요소 요소에 씨씨티비, 뭐 감시 카메라 설치가 돼 있고 또 지뢰도 설치돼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함부로 길 외에 벗어나면은 생명은 보장 못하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개들도 의원님 축하해 주기 위해서 오셔갖고 합창을 해주는 거라.
또 다른 이제 트랙이 좀 다르긴 한데 트랙이 조금 다르긴 한데 유네스코 등재와는 이제 국가위원회에서
예.
여기가 그 시발점이고 이게 계기가 돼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소나무를 다 살린다면 나무가 하는 일이 많잖아요. 수질 보존, 뭐 탄소 만들고, 뭐 미세먼지 흡수하고.
이거에 소나무가 빽빽히 있었습니다. 아, 빽빽히 있었기 때문에 다행히도 이제 약해 피해를 안 입어서 그나마 이제 살아남은 건데, 여기 보시면은 어, 재선충을 투입했던 자국이 그 콜크마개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 빽빽히 있었어요, 나무가요.
요겁니다, 요거, 요거.
아,
요거, 요거예요. 그리고 백신 투입한 데가 여기고요.
그렇구만 여기 있고요. 여기요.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어떻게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보면은 뭐 삼 년 전에 했던 게 뭐 금방 했던 게 다 보면 아시잖아요. 이것도 다 이게 아마 오 년 지나면 또 다 없어져 버립니다. 이게.
여기에 같은 나무가, 소나무가 빽 곡하게 있었었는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밝혀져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다 그냥 서벌판이 됐어요.
죽었어요? 다 사라졌어요? 아, 아까 저기 그물망에 있는 게 약해 검찰에 조사하면 제초제에서 죽었기 때문에 제가 증거 보존을 하기 위해서 실험했던 나무의 몸통들은 다 보관이 돼 있습니다.
한 거죠, 이거.
그건 어디서 한 거예요? 저 죽인 거는?
아, 죽은 거는 그 농약 살포에서 죽었기 때문에, 예.
농약 살포 누가 했어요?
농약 살포는 그 검찰의 조사에 의하면은 어, 제주시하고 도에서 약을 공급해주고, 그 약을 공급해준.
아, 그래요?